결국에는 뭐 이제 수도권과 호남이 남긴 했습니다만은 당대표가 되는 것은 기정사실화 되는 것 같고 이후의 관심은 과연 주변을 보좌할 최고위원들은 누가 될 것이냐 경선이 치러지고 있는데 정봉주 후보가 아직까지는 누적으로 일 위긴 합니다만은 지난 주말을 거치면서 김민석 후보가 사 위권에서 이 위로 발돋움을 해서 그 배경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부울경에 이어서 충청 지역에서도 일 위 하면서 따라붙은 건데 자, 김민석 후보가 이제 아직 뭐 이제 중반을 돌았기 때문에 뒷심까지는 아니고 어, 뒤집힐 가능성도 뭐 있는 것 같은데.
추세로 보면 그렇게 보여져요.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원 숫자가 많은 수도권하고 호남하고 여기서 만약 이재명 당대표 측에서 조직을 동원해서 김민석 후보를 수석 최고위원으로 만들자라고 결심을 하게 되면 정봉주 의원으로서는 조직표가 좀 없는 상황에서,
예. 음. 근데 수석 최고위원 이런 자리는 없, 없긴 하죠. 그냥 상징성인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예, 일 등 수, 득표율이 가장 높은 분을 그냥 수석 최고위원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좀 발언권이 셀 수밖에 없죠.
네. 수석했다. 네. <laughs> 예. 음.
내가 가장 많은 당원의 지지를 받고 있는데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 러닝메이트 개념인 것 같아요. 이재명 당대표로서는 본인과 함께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수석 최고위원이 되면은 당을 운영하고 최고위원 운영하는데 좀 편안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그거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차 안에서 최고위원 후보들 초청해가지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초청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 한번 그걸 한번 찾아와 보세요.
유튜브 방송 하죠? 예. 예.
김민석 편과 정봉주 편이 있거든요.
댓글에 좀 드러납니까?
아니 그게 이재명 대-, 당대표 후보의 표정과 말투와 억양이 달라요.
예. 아, 예.
느낌이. 김민석 후보에 대해서는 상당히 애정 있고 걱정스러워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둘이 대화하는 양상의 그 표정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근데 정봉주 후보가 딱 오니까 봉, 봉도사 오셨습니까? 막 하면서 상당히 좀 어색해하고 불편해하고 그러한 모습을 좀 보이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호칭도 봉도사라고 했다가 정선배라고 했다가 후보님이라고 했다가 막 상당히 정제되지가 않은 거 보면,
그런 후보의 표현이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는 거죠?
아, 그거 보면은 야, 우리 이재명 대표 후보가 좀 정봉주 후보 불편해한다.
네.
김민석 후보한테 애정 많은 것 같다.
음. 저 사람 안 되겠구나.
이렇게 밀어주자.
네.
이런 식의 캠페인으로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좀 그게 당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당대표가 되실 건 뻔하기 때문에 도움이 될까?
네. 음.
긍정적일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뭐 그 유튜브 방송 얘기하셨으니까 저도 이제 몇 번 봤는데 저희가 이제 <laughs> 방송 중에 여담처럼 그 방송 자체가 어, 이재명 지금 후보의 앞으로 이제 대선 가도에 크게 이제 도움이 될 것이냐 이런 얘기를 잠깐 했는데 지금 지적해 주신 대로 지금 최고위원 선정 과정에서도 누가 보면은 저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장 소장님 또 너무, 너무 주관적으로 얘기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편파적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쨌든 방송의 기회를 공평하게 줬잖아요.
예.
그런 점에서는 네, 최소한의 이제 균형은 지켰다 이렇게 보고, 뭐 팔이 안으로 굽는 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시간은 공평해 줬으니까. 음, 음. 예.
사실 뭐 이재명 대표의 후보의 이 지원 사격으로 지금 최고위원 순위가 바뀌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영향력, 당내 영향력이 여실히 보여줬다.
음. 네.
근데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뭐 어, 밀어줬다 그래서만 되는 건 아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정봉주 후보의 문제점이에요.
오.
지난 공천 과정에서도 사실은 논란이 있었는데 목함지대 발언이라든지 또 과거에 드러나지 않았었던 문제, 그러니까 과거의 폭력 과거, 폭력 과거, 이 부분이 이번에 새롭게 또 부각이 됐거든요.
그러긴 했었죠. 예. 예. 음.
당원들 입장에서 보면 이재명 지도부 지도체제가 꾸려지는데 여기에 문제적 인물이 장 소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수석 최고위원이다? 그러면 향후 이재명 체제에 플러스가 되기는커녕 오히려 중도 확장성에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네.
이 얘기, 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발언이 더 먹히는 거예요. 만약에 정봉주 후보가 그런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팔이 안으로 굽어서 다른 후보를 이재명 대표가 만약에 너무 이렇게 적극적으로 애정 표시를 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많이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럼 정봉주 후보의 단점이 그동안에 이 저, 권리당원 소위 말하자면 인기투표 중심으로 흘러가던 표에 반향을 일으켰다.
음.
그런 점에서 저는 정봉주 후보의 약점이 드러나는 순간 어, 때마침 이재명 후보의 지원 사격이 있었고 그걸 개시, 그걸 기점으로 해서 당원들이 조금 어, 분위기 파악했다.
예. 음, 음.
<laughs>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정봉주 후보가 사실 그 방송도 잘하세요. 패널로도 뭐 활동 많이 했었고 지금 이제 아직은 일 위입니다면 어, 뒤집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고 어, 최고, 수석 최고위원이라는 게 없습니다만 말씀하신 대로 두 분 말씀하신 대로 일 등을 차지하면 상징성이 있고 당대표와의 교감이 더 가까워진다. 근데 만약에 이, 삼 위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런 뉘앙스를 풍겨서 김민석 후보가 일 등이 되고 이, 삼 위로 밀려난다면 어, 이재명 후보로서도 굳이 그렇게 한 명의 마음을 좀 배반, 이반시키는 게 도움이 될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이재명 대표는 사실 누구 눈치 볼 상황이 아니에요.
음.
최고위원 중에 뭐 난 이재명 싫어요라고 얘기하는 최고위원 아무도 없고요.
지금은 없지만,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나온 후보들 가운데 유일하게 이, 어, 이재명 대표와 호흡을 강조하지 않는 유일한 후보가 사실 정봉주 후보거든요. 음. 그런 점에서 뭐 굳이 정봉주 후보가 이재명 대표 싫다 또는 뭐 이재명과 합치하지 않겠다 또는 뭐 비판적으로 하겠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만은 다른 후보들이 워낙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 러브콜을 강하게 하는 후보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정봉주 후보가 조금 비주류처럼 비춰지기는 합니다.
음, 예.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상징성이 있다고 봐요. 정봉주 후보가 어쨌든 어, 최고위원 안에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어, 이재명 대표의 이런 분위기, 어, 어대명 분위기, 일극체제 분위기에서도 이 본인의 어떤 그 인지도, 그다음에 인기도 요것만 가지고 지금 최고위원 안에 입성하는 거잖아요.
네. 예.
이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고, 물론 민주당 내에서 정봉주 후보가 가지고 있는 약점 때문에 꺼려하는 측면들이 이제서야 반영이 돼서 어, 수석 최고위원까지는 못 되겠지만 어쨌든 어, 정봉주 후보로서는 굉장한 선전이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맞겠죠.
음.
저는 정봉주 후보의 선전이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봐요.
예.
첫 번째, 동정심. 아유, 지난번에 공천 받을 뻔했는데 에, 못 받았구나.
의원을 코앞에서 놓쳤다, 뭐 이렇게. 어.
그리고 이명박 정권 때부터 비비케이 때문에 고초를 많이 당했구나.
아, 예.
아이고 참 불쌍하네.
네.
그런 동정심이 있어 보이고요. 또 하나는 인지도입니다.
음.
방송 많이 하셔가지고 정봉주 의원 모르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여성 팬들이 상당하다고 전 들었어요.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전투력이죠.
음.
그러니까 아, 누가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과 잘 싸울 것인가.
음.
전투력이 세네.
예.
김민석 의원이 되게 얌전하시고 점잖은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와, 여러 가지 화려한 언변, 자극적인 뭐 퍼포먼스 이런 걸로 확실하게 윤석열 정권과 잘 싸울 수 있겠다.
네.
그런 세 가지 측면 때문에 인기가 많았는데 인위적으로 그거를 끄집어 내리고 김민석 의원을 올렸어요.
음. 아, 인지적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인위적, 인위적, 의도적.
의도적, 의도적인 성향이 반영됐다.
예. 예, 이재명 대표가 상당히 안타까운 표현했잖아요.
예.
김민석 후보에 대해서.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봉주 후보가 수석 최고위원이 됐다.
아,
최고위원 표를 가장 많이 얻었다.
그러네요. 또 갈등의 어느 뭐 지점이 될 수도 있겠네.
그러면은 아니 그래도 앞에서는 아유 이재명 대표님 이러겠지만 결정적인 어떤 순간이 오면은 예, 걱정이 참 그런 부분 돼요.
네. <laughs> 예. 저도 그게 조금 걸려서 한번 여쭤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러닝메이트 형식으로 하시는 건 좋지만 이재명 대표께서는 골고루 다 사랑을 나눠주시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